자, 들어올 때 서서 5번 정확히 하나, and. 자, 왼팔 위로 팔 바꾸면서 아라베스크 soutenu 돌아서 뒤로 네 번, 팔 한 번, 두 번째 하나 번, 파랑호. 자, 창가 쪽으로 오른발 4분의 1씩 and, 둘, 앞으로, 셋, 뒤로. 자, 왼발 앞으로, 왼발, 둘, 정면 보고, 하나, and, 사선으로, 평균, 둘, 팔 위로 들고 팔 바꾸면서 아라베스크 soutenu 돌아서, and, 왼발 뒤로, 오른발 뒤로, 왼발 뒤로. 자, 4분의 1 왼쪽으로, 왼발 뒤, 왼발 앞, 왼발 뒤, 오른발, 오른팔 뒤로, attitude 쓰고, 자, 오른쪽으로 한번 크게 우베르, 왼쪽, pas de deux, plié, 오른발, passé, 왼발 앞으로, up, 왼발 옆으로, soutenu. 자, 뒤에 발 앞으로, 왼발 앞으로, 다리 뒤로, 감추고, 왼발 앞으로 쓰고, plié ouvert, up.